안녕하세요. 바른부동산 안재호 소장입니다. 내일이면 개구리도 겨울잠에서 깨어난다는 경칩입니다. 우리 서민경제도 봄을 맞아 깨어나야 할 텐데 걱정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시청자분들은 그래도 부동산에 관심을 가질 수 있을 만큼 여유가 있는 분들이 대부분이라 생각합니다. 감사한 일입니다. 오늘은 아산시 배방읍 북수리 북수 이내지구 도시개발사업 예정지구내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사진 소개해드리고 영상 보시면서 설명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예상 도면인데요. 변경 가능할 수 있음을 말씀드립니다. 이십일 번 국도를 사이에 두고 있는데요. 통로 박스를 통해 왕래 가능하겠습니다. 아직은 면적이 확정적이진 않지만 약 육십이만 제곱미터, 십팔만 칠천오백여 평 정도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. 이러저러한 이유로 시간이 너무 길어지는 듯한데요. 서로 조금씩 양보하면 좀 더 빨리 진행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. 멀리에서 바라본 위성사진입니다. 남북으로 사십삼 번 자동차 전용도로 북수 인터체인지가 접해 있고요. 동서로 삼십이 번 고속도로 현충사 아이씨가 보시는 바와 같이 지척에 있습니다. 가까이에서 본 매물지이고요. 로드뷰 사진입니다. 본 매물은 사업지구 내 토지로 면적은 삼천백오십사 제곱미터 구백오십사 평입니다. 매매가는 십일억 사천오백만 원, 평당 백이십만 원입니다. 구역 내 토지가는 도시개발사업 진행 상황, 즉 구역지정, 사업인정고시, 실시계획인가, 환지계획인가 등 진행됨에 따라 점차 토지가는 올라가는 것이 통상적입니다. 아직은 본 궤도에 올라갔다고 볼 수는 없으나 현재 지가는 위치에 비해 싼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. 본 개발사업은 민간 개발사업으로 환지 방식입니다.
환지 방식이란 아시는 바와 같이 개발사업 전의 토지를 개발사업 후의 토지로 바꿔주는 방식입니다. 즉 원형지, 대부분 농지고요. 토목공사를 하고 상하수도, 전기, 도로, 공원, 학교, 주차장 등 기반시설을 한 다음 대지화된 토지로 바꿔주는 방식인데요. 기반시설과 체비지를 빼고 나머지 토지를 바꿔주는 방식이다 보니 감보율이라 하여 약 사십 퍼센트 정도를 받게 되겠지만 지가상승은 이보다 월등히 높게 나올 수 있습니다. 물론 감보율은 사업지마다 다를 수 있음을 말씀드립니다. 물론 체비지를 통하여 공사비를 충당하는 것이고요. 환지는 환지계획으로 정하여지는데요. 요즘은 비례평가식이라 해서 종전토지와 종후토지를 감정평가한 후 근사치에 있는 토지를 주는 방식이 주를 이루며 공동환지 즉 아파트 부지 지분을 받을 수도 있겠습니다. 공동환지를 받게 되면 지주들이 아파트 사업을 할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건설회사에서 매각하여 건설회사에서 아파트를 짓는 방식으로 진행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. 참고로 본사업지 인근에 북수리 월촌지구 도시개발사업지구가 있는데요. 현재 상업지역 평당 천이백만 원, 준주거지역 약 천만 원, 주거지역 즉 상업 상가주택, 다가구주택을 지을 자리는 약 칠백만 원에 육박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물론 위치에 따라 약간의 차이는 있겠습니다. 다시 한번 매물 정리하면 현재 진행 중인 북수 이내지구 도시개발사업 지구 내 토지로 면적은 삼천백오십사 제곱미터 구백오십사 평입니다. 평당 백이십만 원이고요. 매매가는 십일억 사천오백만 원입니다. 매수하시겠다는 분 계시면 약간은 가격 조절해 보겠습니다. 구독, 알람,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만 마치기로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